알고 나면 봉사가 즐거워지는 전례공부 갈곶알전, 갈곶 전례학당입니다. 저는 마리 비안네타 수녀입니다. 갈곶알전 시즌3 시작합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교재의 마지막 부분으로 미사 일반 상식편 중에서 48번부터 56번까지의 내용을 다루게 됩니다. 2021년 2월에 시작한 갈곶알전이 해를 넘겨 2022년 1월 첫 번째 영상을 보내드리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시즌3에서는 인진교 신부님의 리코더 연주로 이 시간을 시작할 수 있어서 더 좋습니다. 또 오늘 주님 세례축일로 성탄 시기가 아쉽게도 끝이 납니다. 이제 다시 성탄이 되어야 볼 수 있는 구유를 아쉬운 마음으로 이번 영상의 표지로 올립니다. 미사 일반 상식편으로는 15번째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주일 미사 대신에 평일 미사를 드려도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주일을 거룩히 지내라 라는 10계명 중에 제3계명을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는 이 계명으로 모든 신자가 주일 미사에 참례하도록 의무로 정하고 있습니다. 주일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로 이날을 거룩히 지내도록 교회가 의무로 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평일 미사로 주일 미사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주일은 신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날입니다. 주일은 하느님께서 창조 사업을 마치시고 쉬신 날을 기념합니다. 또 주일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당신 자신을 희생제물로 바치시고 부활하신 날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최후 만찬을 거행하시면서 성찬례를 제정하시고 이를 지속적으로 재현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이에 따라 제자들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에 함께 모여서 주님 부활의 기쁨을 나누고 주님의 희생 제사이자 성찬례인 미사를 함께 드렸습니다. 이것은 지금도 그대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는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축일을 거룩히 지내고 주님과 일치하고 신자들과도 하나 되게 해주는 주일 미사의 참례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성찬례는 예수님께서 명하신 것으로 하느님의 은총을 베풀어주는 예식입니다. 따라서 주일만이 아니라 평일에도 참례하도록 교회는 권장합니다. 그렇지만 이 평일 미사는 의무는 아닙니다. 미사 일반 상식편으로는 15번째 영상이었죠. 이번 영상의 내용은 앞서 올려드린 미사와 관련된 내용과 겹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특별히 이번 영상에서는 평일 미사로 주일 미사를 대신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우리 교우분들께서 주일 미사를 드리지 않아서 고백성사를 드리게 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평일 미사에서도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유와 십자가의 예수님, 그리고 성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동시에 만날 수 있는 성탄 시기는 오늘 주님 세례 축일에 마치게 됩니다. 아기로 태어나신 예수님의 따뜻한 손을 맞잡고 우리 모두도 성장을 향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은총을 청합니다. 예수님 덕분에 우리 삶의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